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여기에 모이게 하시고 한 해 동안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계절을 주관하여 주시고 봄의 생명과 여름의 풍요로움, 가을의 열매를 저희에게 허락하시며 저희의 찬양을 기뻐 받아주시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마음 깊이 감사드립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저희는 지난 한 해 동안 주님 앞에 신실하지 못했던 죄를 회개하며 고백합니다. 세상의 유혹에 눈길을 돌리고 이기적인 마음으로 주님께 등을 돌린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의 긍휼로 저희의 죄악을 깨끗이 씻어주시고 정한 마음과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빛 가운데 거하며 그 은혜의 길을 따라 살아가도록 도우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추수감사절에 저희가 주님의 풍성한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께서 주신 모든 것에 감사를 드리며 저희 삶 속에서 열매 맺게 하신 주님의 손길을 찬양합니다. 추수감사절을 맞아 저희 가정과 공동체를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감사의 열매가 가정마다 풍성하게 맺히게 하시고 일터에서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하는 사랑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화평으로 저희 공동체가 하나 되고 주님 안에서 새로운 힘과 소망을 얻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저희의 모든 삶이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주님의 복이 저희의 삶을 통해 흘러가게 하옵소서. 찬양받기를 즐겨하시는 하나님, 예루살렘 찬양대의 찬양을 통해 주님께 영광을 돌리길 원합니다. 제 찬양이 주님의 마음을 주님께로 이끄는 통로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찬양을 통해 충만히 드러나게 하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수능을 마친 모든 학생들에게 주님의 평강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생활 속에서도 주님을 더욱 사랑하고 의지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대로 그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환우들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수술하고 회복 중인 성도들과 항암치료와 요양 중인 성도들, 오래도록 병상에서 병마와 씨름하고 있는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속히 병상에서 일어나 튼튼한 몸과 건강한 마음으로 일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과정에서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참된 평화를 얻을 수 있도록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 입술을 통하여 주의 말씀과 진리가 능력 있게 선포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듣는 저희 모두가 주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하게 하옵소서. 목사님을 주님께서 강하게 붙드셔서 이 예배를 통하여 많은 영혼들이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고 주님의 진리가 저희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기를 기도드립니다. 주님, 저희의 감사가 소유의 많고 적음에서 비롯되게 하지 마시고 오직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에서 비롯되게 하옵소서. 저에게 주신 것들에 감사드리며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 것들에도 주님의 선하심을 믿고 감사할 수 있는 신앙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의 열매를 맺으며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세상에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배 시간에 주님께서 저희 가운데 함께 하시며 성령의 은혜로 저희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